NHK가 집계한 결과에 따르면 18일 일본에서 584명이 추가되면서 누적 확진자가 11,145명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이로써 일본의 확진자 수는 18일 0시 기준 한국의 누적 확진자 수 1,653명을 넘어섰습니다. 최근 일본은 하루 신규 확진자가 500명 이상 늘며 상황이 최악으로 치닫고 있지만 한국은 최근 이틀간 10명대로 떨어지며 크게 비교되고 있습니다. 이제야 일본 내에서는 한국이 안정을 찾고 있을 때 일본은 두 달 동안 뭘 하고 있었냐는 비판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아베 총리의 리더십에 대한 비판이 거세게 일고 있습니다. 도쿄올림픽을 의식한 소규모 검사와 뒤늦은 긴급사태 선언은 치명적이었으며 부실한 마스크 배포 등으로 제대로 된 대책을 내놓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일본은 사태에 제대로 대응하지 않고 있다는 비판이 국내에서 일고 있지만 사실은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못하는 것이라는 탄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17일 도쿄도 의사회가 긴급 기자회견을 통해서 밝힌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도쿄도 의사회 오자키 회장은 현재 일본 내 70에서 80%는 경로를 알 수 없는 감염자라고 했습니다. 그는 최근 일본 언론과 국민들에게서 보건소 관계자가 일부러 검사를 거부하고 있다는 비판이 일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검사를 거절하는 이유가 있다고 했습니다. 사실상 검사를 한다고 해도 입원시킬 병원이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일본 보건소의 기능은 이미 마비가 되었고 검사 의뢰가 쇄도해도 거절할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그는 이미 과거 감염병 사태를 통해서 완벽하게 준비된 한국과의 상황과는 너무나도 다르다고 시인했습니다. 뒤늦게 일본은 한국의 드라이브스루, 대규모 진단검사, 앱 등을 만들어 따라가려고 하고 있지만 제대로 되고 있지 않습니다. 일본은 드라이브스루를 한국처럼 시행한다고 했지만 일본의 한 방송에 어설프게 따라하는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차를 몰고 와서 차 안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차에서 내려 검사 텐트 안으로 들어와 의자에 앉아서 검체를 채취하는 것이었습니다. 검사하는 사람은 제대로 된 방호복도 입지 않고 있었으며 감염의 위험을 방지하는 조치가 부실해 보였습니다. 또한 검사를 할 때 사용하는 면봉도 한국은 얇은 의료용 플라스틱 면봉을 쓰지만 일본은 굵은 나무 면봉으로 채취했습니다. 현재 한국산 의료용 면봉은 전 세계에서 품귀 현상으로 구하기 힘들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일본은 무증상자는커녕 증상이 있어도 숨을 못 쉴 정도로 악화돼야 검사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같은 현실에 마주한 일본 국민들의 비명소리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한 일본 네티즌은 미국 ABC 뉴스를 보고서 충격에 휩싸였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각과 후각을 잃은 지 벌써 2주가 되었다. 후유증으로 평생 낫지 않을 수도 있다고 ABC 뉴스가 보도했다. 울어버렸다. 아직까지 놀러가는 사람, 젊으니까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 진심으로 그만둬두세요. 저는 20대 초반입니다. 평생 미각과 후각이 돌아오지 않는 공포를 상상할 수 없나요? 한 일본의 간호사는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저는 기저귀를 차고 감염병과 싸우고 있습니다. 방호복이 귀해서 벗을 수 없습니다. 배설은 기저귀로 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참혹한 일본의 상황에 일본인들은 좌절하고 있지만 SNS에 올라온 하나의 글은 이 상황과 비교되며 큰 부러움을 주었습니다.
일본에서 10년 동안 살다 온 한 한국인이 한국에 입국해서 검사를 받고 격리되는 절차를 상세하게 올린 글이었습니다. 일본에서는 절대 경험할 수 없는 것이었다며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비행기에서 검역에 필요한 시트 2장을 작성하고 공항에 도착해 검역소로 이동해 체온을 재고 3단계 면담을 했습니다. 자가진단 어플로 확인하고 한 칸씩 구분된 컨테이너에서 검체를 채취하고 검사 후 새로운 마스크를 받았습니다. 이후 6시간 동안 호텔에 머무르고 저녁과 조식을 제공받았는데 검사를 포함해 전부 무료로 이루어졌습니다. 검사가 양성이면 병원 등의 시설로 가고 음성이면 보건소로 가서 질문을 받고 시트를 작성하며 구급차가 집까지 보내줍니다. 이후 2주간 바깥에 나가면 안되고 2개의 어플로 컨디션을 보고합니다. 보건소에 자가격리를 잘하고 있다고 보고하면 집으로 마스크와 체온계, 알코올 세정제, 먹거리가 든 박스가 배송됩니다. 이 글을 본 일본 네티즌들은 탄식하며 이런 댓글들을 남겼습니다. 한국에 살고 싶다. 역시 선진국. 진짜 완벽 그 자체. 골판지 침대와는 메울 수 없는 격차가. 한국 정부의 대책은 멋진 것 같아요. 일본은 완전히 틀렸습니다. 일본도 이번에 대실패에서 배우는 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 쓸모도 없는 자존심과 변명은 제쳐두고 현실에서 눈을 돌리는 인간에게 내일은 없으니까요. 일본 네티즌들은 하나같이 한국의 대응을 보며 아베 정권에 대한 분노와 탄식을 쏟아냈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상황은 지금 미국에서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확진자는 18일 현재 70만 명을 넘어섰고 희생자는 37,938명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일일 신규 확진자 증가폭은 지난 10일 35,100명으로 최고치를 기록한 이후 2만에서 3만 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분명 최악의 확산세는 지나고 있지만 아직 절대적으로 많은 숫자의 확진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기약 없는 봉쇄 조치는 지금 미국을 일촉즉발의 상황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에서 봉쇄 조치가 장기화되면서 이에 반발하는 항의 시위가 점점 확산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감염병 사태로 인한 대규모 실직 사태가 계속되어 4주간 일자리를 잃은 사람은 2,200만 명에 달했습니다. 이는 미국 총취업자 1억 5,500만 명의 14%에 해당했습니다. 감염병 때문에 직장을 잃은 미국 시민들은 분노하며 이제 강력한 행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주말을 맞아 미 곳곳에서 사회적 거리두기와 기업체 상점 폐쇄 등에 항의하는 시위를 조직하고 있다고 지난 18일 보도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리오펠 메릴랜드라는 단체가 차를 타고 지나가는 드라이브스루 형태의 가짜 추모식을 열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알던 메릴랜드가 생명을 잃었다며 이를 애도하는 형태의 시위를 한 것입니다. 이 행사를 주최한 짐 호스는 래리 호건 메릴랜드 주지사가 5월 1일로 잡힌 재가동 일자를 더 미뤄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앞서 15일 자택 대피령이 연장된 미시간주에서는 주도 랜싱에서 수천 명이 차량을 몰고 나와 경적을 울리며 봉쇄를 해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16일에는 버지니아 주지사 관저 앞 광장에서 주민들이 돗자리를 펴고 음식을 먹는 피크닉 시위를 벌이며 경제활동 재개를 촉구했고, 캘리포니아주 해변도시 헌팅턴 비치에서도 17일 수백 명이 차를 탄 채 행진하며 경제활동의 재가동을 요구했습니다. 한때 트럼프를 강하게 지지했던 사람들까지도 이 같은 시위에 합류하며 이런 구호들을 내걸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는 공산주의다. 나는 평화로운 노예가 되느니 위험한 자유를 택하겠다. 우리 시민들에게서 손을 떼라. 트럼프 대통령은 이런 국민들의 반발이 거세지자 지난 16일 기자회견에서 입장을 바꾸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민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경제의 건강과 기능도 보존해야 한다. 장기적으로는 경제활동 없이 시민의 건강도 지킬 수 없다. 트럼프는 미국 경제활동을 정상화하는 3단계 계획을 공개하며 구체적인 적용 방안과 시행 시기는 개별주의 주지사들에게 맡겼습니다. 이에 플로리다 주지사가 제일 먼저 18일 다시 일부 해수욕장 재개장을 허용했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잭슨빌 해수욕장이 개장한 지 26분 만에 벌떼같이 사람들이 몰려든 것입니다. 미국인들도 이 광경에 놀라며 SNS에서는 플로리다 멍청이들이라는 해시태그와 함께 비난의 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플로리다는 2만 4천 명의 확진자와 700명의 주민들이 생명을 잃어 피해가 큰 지역임에도 이 같은 상황은 납득하기 힘들었습니다. 한 미국인은 SNS에 일광욕을 조금 즐겼으니 당신의 장례식장에서 당신은 건강하게 보이겠다고 비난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제서야 확산세가 조금 멈춘 미국이 섣불리 규제를 푼다면 앞으로 또다시 초토화되는 상황이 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미국 언론들은 이런 끔찍한 사태는 여태껏 겪어본 적이 없다고 했는데, 보통 끔찍하다는 표현은 흔히 terrible이나 horrible을 쓰지만 지금은 ghastly라는 무시무시한, 소름 끼치는 의미의 단어가 쓰이고 있습니다. 미국 언론까지 소름이 끼친다고 표현하는 것은 미국 같은 나라의 마스크는 물론 방호복 등 개인 보호장비와 인공호흡기가 없어 발을 동동 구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뉴욕 병원의 간호사들이 마스크를 달라고 시위를 할 정도이고, 한 의사는 N95 마스크를 겨우 받았는데 한 장으로 사흘씩 버텨야 하니 테이프를 사용해 얼굴에 붙여서 쓴다고 했습니다. 개인 보호장비와 안면보호대도 부족해서 심지어 병원이 오히려 세균 배양 접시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뉴욕에 위치한 마운트 시나이 병원 산부인과 의사의 말에 따르면 확진 판정을 받은 환자를 받고 자신도 걸린 것 같다며 내 가족을 다 감염시킬지 모른다고 두려움을 표현했습니다. 간호사들도 도살장에 끌려가는 심정이라고 했습니다. 무엇보다 미국에서 가장 염려가 되는 것은 피해가 가장 큰 남부의 루이지애나주 같은 곳에서 총과 탄환 구매가 폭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바이러스에 대한 두려움과 봉쇄령에 대한 극도의 불만이 쌓이면 어떤 형태로 터질지 모르는 위기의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수년째 한국에 살고 있는 미국의 수필가 콜린 마샬은 지난 14일자 뉴요커지에 놀라운 글을 기고했습니다. 나는 왜 미국에서 한국으로 왔냐는 질문을 받으면 종종 제1세계에 살고 싶어라고 답했다. 반은 농담이지만 최근 미국 사태를 보면 점점 낙담 속에 맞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 한국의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지하철 시스템과 그의 주요 인프라 시설, 일상의 편의를 위한 소소한 배려들이 고향에 돌아갈 생각이 안 나게 했다. 불과 몇 주 전 미국의 친구들, 가족들, 심지어 편집자들로부터 한국의 감염병 확산에 관련한 주의 메시지를 받았을 때 미국이 더 안전할 거라고 믿는 것은 당연했다. 하지만 팬데믹으로 인한 지금의 미국 상황은 그런 믿음을 저버리게 했다. 지난 10년 넘게 한국은 모든 선진국들 중에서 가장 맹렬한 모습을 보여줬다. 지구촌 곳곳을 점령한 K-팝, 사회 전 분야에 걸친 연결망, 오스카를 휩쓰는 영화의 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인들은 여전히 자신들을 후진국으로 보는 경향이 있는 것 같다. 저명한 경제학자인 한 한국인 친구는 이를 내게 국민적 열등감으로 설명한 적이 있다. 여러 다양한 원인을 생각할 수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20세기 초부터 제2차 세계대전까지 이어진 일제 식민 통치의 유산으로 보기도 한다. 한국에서 오랫동안 기자 생활을 한 마이크 브릴은 그의 책 한국, 한국인에서 일본의 한국에 대한 부정적 선동이 한국인들로 하여금 후진성이 자연스러운 열등감의 결과라고 믿게 했다고 쓰고 있다. 동시에 그는 일본 식민 지배자들이 한국인들을 강제로 전기와 전화, 기차가 있는 문명화된 세상으로 이끌어 식민 지배를 의식하지 못하게 했다고 말한다. 콜린 마샬은 한국이 스스로를 선진국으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고 평가하면서 그 이유 중 하나로 일본의 부정적인 선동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한국을 이미 놀라운 선진국이라 부르며 한국을 제1세계 국가라고 표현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한국은 거의 유일하게 시민들의 자발적 참여를 통해 방역에 성공하고 자유로운 경제활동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계 국가들에게 진단키트 의료물품을 수출하며 방역 노하우를 전수하고 어려운 나라들을 돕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6.25 이후 가난과 아픔을 이겨냈고 70년 동안 경제성장과 민주화를 이뤄내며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아마 그동안 대한민국이 선진국이라는 것을 모르는 것은 우리 국민들밖에 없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믿고 있었던 유대인의 나라 이스라엘. 최근 이스라엘의 한 매체가 충격적인 보도를 합니다. 한국과 독일에서 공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이스라엘의 진단검사에 큰 문제가 생겼다. 이스라엘 일간지 헤르츠는 진단키트가 부족하여 드라이브스루는 하루에 4시간도 운영되지 못하고 있고 의심 환자 상당수가 검사를 연기한다는 문자를 받았다 라며 현재 이스라엘 상황의 심각성을 알렸는데요. 충격적인 부분은 여기입니다. 이스라엘 보건부 관계자들은 이번 사태가 발생한 것은 한국과 독일이 수출을 중단했기 때문이다.
어떤 정부 규정하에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부에서는 공장 국유화의 결과라 주장하고 있다. 이스라엘은 지금까지 한국의 씨젠이라는 회사로부터 진단키트 수입을 절대적으로 의존해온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한국에서 진단키트를 받은 덕분에 하루에 10,000명 가까운 이스라엘인들을 검사하여 이번 사태를 해결해 나가고 있는 이스라엘이 진단키트 물량이 부족해지니 적반하장으로 한국과 독일 정부가 일부러 안 보내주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의심까지 하며 비난하고 있습니다. 더 황당한 것은 이스라엘 현지 언론 헤르츠의 보도에 따르면 이스라엘 국방부가 지난 주말 한국과 독일을 대체할 다른 공급업체와 접촉하고 있다며 앞으로 2주 동안 하루에 1만 개 이상의 검사를 할 수 있을 것이다 전했습니다. 마치 더 이상 이스라엘의 대량의 진단키트를 공급하지 않는 한국과 독일은 중요하지 않고 다른 곳과 손잡겠다는 식의 발언인데요. 앞에서는 도움을 요청하고 뒤에서는 한국을 비난하고 있는 베트남과 상당히 흡사한 모습이죠. 이스라엘은 지난 2월 23일 한국 내 확진자 수가 가파르게 증가하기 시작한 시점에서 근본적인 원인과 자세한 내막을 들여다보지도 않은 채 빛의 속도로 한국에 대한 입국 금지 조치를 내렸습니다. 베트남이 한국인 무비자 입국 금지를 시작한 2월 29일보다 무려 6일이나 더 빨랐죠. 더 충격적인 것은 이스라엘 정부가 입국 금지 조치를 발표하기 전 이미 한국에서 떠나 이스라엘 텔아비브 국제공항에 도착한 한국인 130명을 입국 금지해 곧바로 한국에 쫓아낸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 외교부는 이스라엘에 강력히 항의하였죠. 강경화 외교부 장관은 이스라엘의 한국인 입국 금지를 과잉 대응이라 평가하며 재발 방지를 촉구하였는데 실망스럽게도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내에서는 분위기가 더 심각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이스라엘 정부가 한국인 관광객들을 유대인 정착촌인 하르길로에 격리할 수 있다는 발표를 한 직후 이스라엘 주민은 한국인이 마치 전파 매개체인 양 강한 반대의 뜻을 밝히며 피켓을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 여행사 대표는 이스라엘에서 한국인들만 보면 아랍 사람들은 코와 입을 막고 도망가는 제스처를 취한다 전했고, 이스라엘에서 민박집을 운영하는 임모 씨는 최근 이스라엘에서는 한국인에게 집 월세는 물론이고 자동차 렌트해주는 것도 거절하고 있다 알렸고, 호텔과 식당들도 한국인 입장을 거부하고 있는 곳이 생겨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게다가 이스라엘 현지 언론의 보도에 따르면 텔 아비브 외곽에 있는 셰바 의료센터 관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막으려는 상황은 공상과학소설이 아니야. 한국과 중국에서 발생했어. 라며 근원지를 중국이 아닌 한국과 중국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랬던 이스라엘이 최근에서야 한국을 대하는 태도가 180도 바뀌고 있습니다. 일본의 NHK가 이번 사태에서 검사를 대폭 강화해 조기에 대응을 잘한 나라라며 이스라엘을 방송에 소개하자 이스라엘의 네타냐후 총리는 한국에서 배웠다 라며 한국으로부터 배운 드라이브스루 검사 방식을 도입하고 이스라엘 비밀정보기관 모사드가 진단키트 10만 개를 비밀리에 수입한 덕분이라 전했고, NHK는 이스라엘이 한국의 방역대책 효과를 분석하고 있다 보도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이 앞서 한국과 독일을 대체할 다른 공급업체를 찾았다고 한 것이 거짓말이고 뒤에서 몰래 한국산 진단키트를 대량으로 더 구입하고 있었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영국 가디언의 보도에 따르면 이스라엘 비밀정보기관인 모사드가 최근 10만 대의 진단키트를 비밀리에 이스라엘로 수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이스라엘이 관계가 좋지 않은 중동 국가들로부터 수입하였기 때문에 이를 비밀리에 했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지만, 이들의 진단키트는 실제로 투입이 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성능이 검증되지 않았고, 만약 중동 국가를 거쳤다 하더라도 한국이 초대량으로 수출하고 있는 UAE를 거쳤을 가능성이 높을 것이라 분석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어디에도 한국산 진단키트처럼 정확도와 속도 측면에서 모두 완벽에 가까운 기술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죠. 얼마 전 국제표준화기구 ISO가 한국의 진단키트 기술을 국제표준으로 승인했고, 미국은 FDA의 승인이 나기도 전에 이미 한국으로부터 대량 구매해 실전에 사용할 만큼 절대적인 신뢰를 보였습니다. 마그누스 헤우니케 덴마크 보건부 장관은 초기에 한국산 진단키트를 거절한 것에 대해 한국이 진단키트를 제공해준다 제안했을 때 거절한 것은 치명적인 실수다. 적절히 대응하지 못한 것을 후회한다 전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의 예수스 사무총장은 바로 어제 문재인 대통령의 특별한 제안을 드리고 싶다며 5월에 열리는 세계보건총회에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아시아 대표로 기조 발언을 해달라 요청하였습니다. 한국의 국격이 한층 더 올라가는 순간이죠. 종교적인 이유로 턱수염을 기르는 이스라엘 국민들을 위해 맞춤형 안면 마스크를 제작하겠다 선포한 이스라엘. 이렇게 자국민들을 위한 무한한 사랑을 보여주는 것도 좋지만 최고 품질의 진단키트를 수출해 이번 사태를 적극적으로 도와준 나라 한국에 더 이상의 실망은 안겨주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행복한 하루.